안녕하세요. 필라테스 필요해 랑쌤입니다. 오늘은 굽은 등과 어깨를 쫙 펴보는 동작 딱 세 가지 함께 해볼 예정입니다. 단계별로 진행되니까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엎드린 상태에서 준비해 볼게요. 양발을 모아주시고요. 두 팔을 옆으로 펼쳐줍니다. 천천히 몸을 왼쪽으로 회전하셔서 머리부터 발 뒤꿈치까지 일직선. 왼 손바닥은 가슴 앞쪽에 두셔서 바닥을 밀어주시고요. 오른팔을 뒤로 쭉 뻗어봅니다. 중심을 잡기 위해 위에 있는 다리를 발바닥으로 꾹 누르셔서 오른쪽 어깨 가슴을 열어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힘들면 여기서 유지. 가능하면 우리 오른팔을 사선으로 올린 상태에서 유지해 보도록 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더 가능하신 분들은 오른 팔꿈치를 구부리셔서 사선 향하게, 왼손바닥, 왼발바닥 바닥 꾹 누른 상태에서 유지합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를 바닥으로 엎드려 줍니다. 두 팔 옆으로 반대쪽 이어갑니다. 몸을 옆으로 회전시킨 상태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오른 무릎을 접어서 균형을 잡아주고요. 오른손바닥은 가슴 앞쪽 바닥을 밀어줍니다. 왼팔을 옆으로 뻗어내 유지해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왼팔 가능하면 사선 향하게 둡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더 가능하신 분들 왼쪽 팔꿈치 살짝 구부리셔서 사선 향하게 둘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를 바닥으로 엎드려 보도록 합니다.
자, 이번엔 두 팔을 옆으로 뻗은 상태에서 양발을 모아주고 오른 무릎을 구부려 줍니다. 왼팔을 천천히 오른팔 아래쪽으로, 왼손이 무릎이 닿을 수 있다면 터치해 주시고요. 힘들면 가능한 만큼만 팔을 뻗어줍니다. 천천히 손끝 뻗을 수 있을 만큼 뻗고 시선은 오른손 바라볼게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몸통을 회전하셔서 양쪽 등이 바닥에 닿을 수 있게 노력하고 오른쪽 어깨를 쭉 열어내면서 펼쳐줍니다. 마시는 숨에 오른팔 옆으로, 내쉬는 숨에 몸통을 회전할 수 있을 만큼 양쪽 등을 바닥으로 붙이려고 노력해 볼게요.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을 바닥으로 붙이고 시선도 오른손 끝 바라보며 유지해 봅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오른손 바닥, 오른 무릎 피셔서 복부를 바닥에 대고 엎드려 줍니다. 두 팔 옆으로 양발 모아주시고요. 이번에 왼무릎 접어줍니다. 오른팔을 왼팔 밑으로, 오른손으로 왼무릎을 터치할 수 있다면 터치해 주시고요. 힘들면 뻗을 수 있을 만큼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팔 천장, 양쪽 등을 바닥으로 꾹 누르시면서 왼손 끝을 뻗어줍니다. 마시고 내쉬어요. 마시고 내쉬고 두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손 끝 뻗어내 시선 왼손 바라보시면서 유지해 볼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왼손 바닥, 왼무릎 쭉 펴셔서 복부 바닥에 대고 엎드려 줍니다. 양발 골반 넓이 양손 가슴 옆에 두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손바닥으로 바닥 밀어내면서 시선 천장 멀리 바라봅니다. 셋, 둘, 하나. 무릎 접어 양발 모아주시고요. 엉덩이 뒤꿈치로 꾹 눌러볼게요. 셋, 둘, 하나. 배꼽 바라보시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엉덩이 바닥에 대고 앉아주시고요. 무릎을 구부려 봅니다. 양손 엉덩이 뒤쪽 바닥 짚어볼게요. 오른발을 왼쪽 허벅지 위에 올려줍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발바닥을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양손은 대각선 방향으로 손바닥 밀어내면서 등가슴을 활짝 열어줍니다. 셋, 둘, 하나. 힘들면 여기서 유지. 자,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어깨 넓이로 조금 더 몸통 회전해 주시고요. 오른발바닥 꾹 누르면서 등가슴 펴고 시선 천장 멀리. 셋, 둘, 하나. 힘들면 여기에서 유지. 자, 더 가능하신 분들은 팔꿈치 구부려 내려놓고요. 등을 쭉 펴셔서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팔 측면으로 바닥을 밀어줍니다. 셋, 둘, 하나. 양손 바닥 짚어주시고요. 오른손으로 오른무릎 밀어내면서 골반 앞쪽 스트레치. 셋, 둘, 하나. 천천히 양쪽 엉덩이 바닥. 반대쪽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발을 오른쪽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요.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 발바닥을 바닥. 천천히 두 팔은 대각선 향하게 바닥 짚어줍니다. 숨 마시고 내쉬는 숨에 등가슴 피셔서 시선 천장 멀리 바라볼게요. 셋, 둘, 하나. 이제 양손 어깨 넓이로 조금 더 몸통 회전할 수 있는 만큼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등가슴 펴줍니다. 셋, 둘, 하나. 손이 있던 자리에 팔꿈치 내려놓을 수 있으면 내려놓아 주시고요. 등을 쭉 신전시키시면서 유지합니다. 셋, 둘, 하나. 양손 바닥 짚어 올라와 주시고요. 왼손 왼무릎 밀어내면서 골반 스트레치. 셋, 둘, 하나. 천천히 두 다리 피셔서 좌우로 흔들흔들. 자, 굽은 등과 어깨 펴는 동작 할 수 있는 만큼 함께 하셨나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필요해.